선수 시절 날렵한 모습 그대로 나란히 양복 맵시를 뽐낸 서울 최용수, 성남 김남일 감독. 날카로운 눈빛과 범접하기 힘든 카리스마로 시대를 풍미한 두 사령탑이 계급장을 떼고 처음 붙었습니다. 틈날 때마다 깨알 지시를 전하고 선수들을 독려하면서도 서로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. 지지 않겠다는 듯 수비적으로 내려앉은 서울 최용수 감독을 상대로 밑져야 본전인 초보 김남일 감독은 잇따라 공격 카드를 넣었습니다. 야속한 시간만 흐르던 후반 사십사 분, 마지막 교체 카드로 들어간 토미가 결국 한 방을 터뜨렸습니다. 혼전 상황에서 집중력으로 빈 골대를 흔들며 K리그 첫 골을 신고했습니다. 구십 분 내내 번뜩이던 진공청소기 김남일 감독은 무장해제, 해맑은 미소로 베테랑 선배를 꺾은 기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
기싸움에서 좀 지기 싫었고요. 그리고 자꾸 자극을 시켜달라 그러는데 그 자극이 어떤 자극을 원하는지 솔직히 저도 좀 궁금하고요. 아직도 좀 가슴이 좀 많이 벅찬데.
김영광 골키퍼는 신들린 선방쇼로 개막 네 경기 연속 무패와 삼 위 등극에 디딤돌을 놨습니다.
티를 내시는 분이 아니시니까. 근데 사실 저희들도 인터뷰나 이런 언론에서 나온 것들 많이 봤잖아요. 그러니까 선수들도 뭔가 진짜 더 이기고 싶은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기쁘네요, 진짜.
한편 리얼돌 사태로 일억 원 중징계를 받은 에프씨서울은 논란 이후 첫 번째 홈경기에서 대형 현수막으로 관중석을 꾸몄습니다. 포항은 인천 원정에서 무려 네 골을 뽑으며 사 위로 뛰어올랐습니다. 일류첸코가 한 골 도움 한 개, 팔로세비치가 도움 두 개를 곁들이며 대승에 앞장섰습니다. YTN 조은지입니다.